자, 그럼 이어서요. 또 다음 전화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종목인가요?
네, 리노공업이고요.
네.
사만 육천사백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사만 이천사백 원이요.
사만 육천사백 원.
아.
너무 고점에 잡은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아, 이거 며칠 전에 사신, 지난주에 사셨어요, 혹시?
맞아요. <laughs>
<laughs> 사고 나서 바로 빠졌네요. 하필이면.
그러게요.
음. 근데요, 저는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음.
네.
이 지금 올라올 때 또 바로 올라오잖아요, 리노공업이.
네, 회사도 좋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음. 근데요, 이게 좋다 그래서라는 말은 사실 이거는 조금 무책임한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음.
너무
내 돈을 내가 투자를 하는데 누군가의 의견이 거의 백 퍼센트 들어간 거예요, 그거는. 맞죠? 누가 좋다고 해서 산 거잖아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너무 사고 보니까 고점이에요.
아, 그래요?
예.
어. 자, <laughs> 그러면 일단은 반도체 쪽이 요즘에 그 좀 올라갔다 다시 한번 좀 쉬고 있거든요. 그런데 리노공업 괜찮아요.
네.
괜찮으니까 다시 올라올, 올라오면 그때 팔면 되거든요.
네.
음.
네.
제가 보는 가격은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오만 원 선이, 오만 원 선에서 오만 원 정도만 와도 수익이죠. 그죠?
네. 그러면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면 제가 추가 매수 하고 싶은
네. 오, 추가 매수. 추가 매수를 한다면 사만 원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사만 원이요?
네, 사만 원 정도까지 온다면 추가 매수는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굳이 사만 원까지 안 온다면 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목표가 오만 원 정도에서 잘 나오세요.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상담은요, 유튜브를 한번 상담을 해볼게요. 유튜브 종목입니다. 에코프로머티. 매수한 가격이 칠만 칠천 원이고 비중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게 지금 오늘 주가가 좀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매수하신 가격이 칠만 칠천 원이라 아직까지 손실이 좀 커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면 이제 이차전지 쪽이 최근에 반등이 좀 나오긴 해요. 이 정책 기반 이제 기대감으로 좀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에스에스 쪽의 이슈를 타고 올라오고 있기도 해요. 그런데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실적이, 지난해 실적이 적자였죠. 올해 당장 실적이 좋아진다기보다는 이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이 반등이 칠만 칠천 원까지 올라갈지 여기에서는 지금은 확답이 좀 어렵고요. 다만 저는 이제 올라갈 때 이 상황을 보면서 최대한 좋은 가격에서 잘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목표 가격은 저는 칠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지켜보, 지켜볼 만하다. 다만 이제 칠만 원이 왔을 때 이제 매수한 가격이 칠천 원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칠만 원이 오면 그때까지 힘이 있다고 어, 판단이 됐을, 된다면 칠만 칠천 원까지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근데 칠만 원 왔는데 여기서 막 흔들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머티는 지금은 목표가 칠만 원, 굳이 지금은 팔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올라오는 거 회복되면 그때 최대한 좋은 가격에서 빠져나오자. 그래서 목표가는 일 차는 칠만 원이고요. 그리고 상황 봐서 매도가, 이제 그 매수 가격이 칠만 칠천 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코프로머티 알아봤고요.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제이와이피입니다. 자, jyp 엔터. 지금 칠만 이천구백 원에 매수를 하셨네요. 어, 그리고 비중이 십 퍼센트. 어, 이거 이 종목도 매수를 하신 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매수, 아마 매수하고 나서 어, 백사십오 원 바로 빠졌나 봐요. 대응 방법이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흔들리니까 예, 불안해, 불안해하신 것 같은데 어, 요즘에 엔터 관련주들이 다시 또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jyp 엔터뿐 아니라 이제 뭐 에스엠이라든지 어, 와이지라든지 하이브 뭐 이런 종목들. 지금 jyp 엔터는 만약에 매수한 가격이 칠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이라면 저는 이 종목은 지금 현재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 그 정도의 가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근에 시장 때문에 약간 불안해 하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어, 이 종목은 그냥 가져가시고 위로요. 음, 조금 욕심을 부린다면 팔만 원 정도까지 목표가를 보셔도 괜찮은데, 괜찮으니까 지금 보시면 위에서 많이 떨어지고 지금 이제 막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팔만 원 아래에서는 굳이 팔 필요 없다고 저는 보고요. 그래서 팔만 원 저는 목표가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sfa반도체. 자, 지금 삼천삼백 원에 매수를 하셨고요. 어, 현재 가격하고 지금 차이가 얼마 나지 않거든요. 삼천삼백 원에 그리고 비중이 십 퍼센트. 어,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laughs> 얘기하셨는데 사실 이 종목은 sfa반도체라는 회사가 원래 삼성에서 분사된 회사죠. 그리고 이제 회사의 그 실적을 확인해 본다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적자를 기록했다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흑자로 전환이 됐고, 그다음에 반도체 후공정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반도체 그 종목들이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최근에 좀 반등도 살짝살짝 나왔거든요. 근데 업황의 상승 사이클을 제대로 타지고 있지는 못해요. 어, 지금 sfa반도체는 앞에서 얘기했지만 삼성 쪽에서의 분사돼, 분사가 된 회사고 삼성이나 하이닉스 고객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이 회복되는 순간 또 주가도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수한 가격이 삼천삼백 원이면 나쁜 가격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움직이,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건 아직 반응이 안 왔다. 언젠가 반응이 오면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저는 가져가시면 되고요. 위쪽으로는 지난번에 이제 이월 달에 한 번에 고점이 삼천칠백 원 정도에 나왔거든요. 삼천칠백 원 위로 한번 올라오면 뭐 그때 단기 대응하실 거라면 그때 올라올 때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목표가는 삼천칠백 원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잘 정리하고 나오셔도 괜찮고, 만약에 이제 올라가면, 올라, 올라왔을 때 좀 반도체 업황의 사이클이 돌잖아요. 관련 종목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하면 좀 길게 가져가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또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예요. 어, 매수한 가격이 지금 만 구천삼백삼십 원이고요. 음, 그러면 지금 현재 매수 가격보다 좀 위쪽에 있네요. 그리고 이제 십오 퍼센트 비중 매수하셨어요. 어, 목표가하고 전망을 이야기하셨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그 만약에 좀 낮은 가격에서 매수하셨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약간 고가권에서 흔들고 나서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이제 매수를 하신 거거든요. 어, 제 생각에는요. 이제 전망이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상승으로 이제 어, 분위기가 좀 실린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뉴스들이 좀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좀 보면은, 음, 해상 플랜트 구제역 강관 쪽, 자, 수주 사이클이 돌았다는 뉴스들이 있는데, 어, 지금, 지금 오션 플랜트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실적에, 실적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하고 계시되, 다만 문제는 뭐냐면 이 가격이 문제예요. 오늘도 올라갔지만 여기서 막 흔들잖아요. 이 가격이 뭐냐면 예전에요. 이때 매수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 지금은 다 물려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어, 장기전으로 간다면 아마 올라갔다 또 빠질 수 있어서 저는 이만 삼천 원 위로 한번 올라갔을 때 정리를 하고 나오는 게 어떨까. 정리하고 나서 또 빠질 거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좀 싸게 접근하세요. 자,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